아, 야채 호빵이면 좋은데.
중앙공원에서 오늘은 합강까지 가는 8기의 첫 번째 정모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할게요. 새해 복 많이 해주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잘 부탁드려요.
앞으로 B조를 어떻게 이끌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B조
BJ 훈담 윤태수라고 합니다. 훈담이라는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었지만 다 계획되어 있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로봇같이 흘러갈 뿐입니다.
저기 정국이하고 성관이가 좀 더 붙어봐. 왜? 어, 왜 또? 이 중간에 바람이 너무.
누나 팬클럽 회장하면 정기적으로 이제 모임을 가져야죠.
JRC 화이팅!
예.
팬클럽 회장!
그러니까 뭐 뛰고 나서 이제 미팅을 한번 해야 되겠네. 이제 우리 운영진 구성하고 우리가 또 연간 계획 내년 26년 또 연간 또 계획 수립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야겠네. JRC 팬클럽 회장님.
8km 턴 8km. 형님 이제 카메라에 익숙해져야 되겠어요. 그래? 네, 한번 자주 찍을 거 아니야 이제. 안녕하세요. 서브3 TV의 감달수입니다. 그 페이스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매일 조깅을 하시고 마지막에 질주를 해주셔야 됩니다. 질주를 안 하는 건 러너로서 직무유기예요. 서브3 TV 김기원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다 예뻐.
Sleeve. Sleeve, sleeve.
너무 좋아.
Long sleeve.
응. 아니 괜찮네 이거.
오빠가 사줬지. 공동구매야?
아니.
오빠가 사줬어.
오빠가 사줬어.
<laughs> 오빠가. 오빠. 와, 처음 나와서 여기까지 따라왔어?
집에 가세요 합니다. 출발 출발.
아, 앞에 누가 있습니다. 진 안녕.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이, 이쪽 저쪽으로 많이 들어오시네. 적응해야 돼 이제. 안녕하세요, 일반의 누나. <laughs>
전문가분이 찍어주신대.
와, 예쁘게 나온다.
아, 선생님, 예, 그냥 찍어주세요.
네, 선배님 빨리 찍으시면 돼요. 아, 전문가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찍으시면 돼요.
에.
민전이 같이 하자.
좀 왔다 갔다. 좀 왔다 가시고.
제철. 아, 아프면 뛰지 마. 너는 왜 이렇게 얘가 열정이 많아. 아프면 안 뛰어야지.
내가 걱정이 커.
왜 그래 또. 어디 A조 가려고?
그런 거 아니야?
A조 가야지.
김정목이랑 뛰려 그러지 너.
A조 가야지.
다 비켜. 호빵 먹게. 나 호빵 먹게. <laughs> 와, 진짜 호빵이네 이거는. 어, 김나는 거 봐.
빵 드세요. 맛있다.
먹어.
아니 이거
먹어. 먹방.
거죠? 완주가?
먹어봐야 돼.
잘 나왔어, 잘 나왔어.
그냥 튀기는 거야?
먹을만 해요? 안 뜨거워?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몇 년 만에 먹어보는지 모르겠다.
팥 먹다 딜 것 같은데?
아, 야채 호빵이면 좋은데.
오.
이거 되게 이쁘다.
아, 이게
나. 근데 이건 맛은 없어요. 그냥.
뭔데?
예쁘기만 해?
예쁜 거.
아, 예쁜 거.
웬일이야. 어머, 너무 예쁘다.
아, 너무 맛있어.
맛은 없.
솔직히 그렇게 몇 킬로 뛰었어? 4? 14? 14? 오, 많이 뛰었네.
이거 같이 하는 얘기. 머리 부담 11만 원 내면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신입 만약에 정회원 가입하면은 아니야. 싱글에 준다면서.